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이렇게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몬이 차원호를 통해 코프룰루 구역 곳곳에 병력을 배치하려 한다는 걸 저희 연구팀에서 발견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차원로 자체는 파괴할 수 없지만 왕복선은 파괴할 수 있습니다. 왕복선이 차원로에 도달해 이곳을 탈출하게 두어서는 안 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중앙 차원로가 활성화됐습니다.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곧 아몬의 왕복선들이 그곳을 향해 출발할 겁니다.
뭔 일 있어요? 가자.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예. 마음대로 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이 우리 기지를 접근하고 있어. 알아둬야 할 것 같아서 말이야.
계속하세요.
부속 건물 완성. 추가 보급고가 필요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맞아. 아이씨고. 알겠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대기 중.
업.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탐색 시스템 작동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확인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레이저 천공기.
뭔 일 있어요? 갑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알았다고요.
골리앗 가동.
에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예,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왕복선 다수가 중앙 차원호로 출발했습니다. 그 왕복선들을 파괴하는 것이 주 목표입니다.
준비 완료.
계속하라 작전 사령.
업그레이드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탐색 완료. 목표 지점.
건설
골리앗 가동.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라 작전사령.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감히 우리 기지를 공격하려 해. 후회하게 해주마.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왕복선 탈출을 저지했습니다.
군단에게서 달아날 순 없지.
주위의 젤나가 성소가 아몬의 병력에 반응하고 있습니다. 성소를 연구하면 유용한 정보를 얻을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다만 고위 병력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연구선을 준비 중입니다. 이 기회를 헛되이 날려선 안 됩니다.
시키면 해야죠. 안 좋은 일인가요? 후방 지원 대기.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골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있습니다.
마음대로 하세요.
적의 유닛이
계속하라 작전사령.
탐지기가 필요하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차원로가 하나 가동됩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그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저게 여기서 빠져나가려고 해. 빨리 움직이죠.
골리앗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 시스템 작동 중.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탐색 완료.
업그레이드를 이제
저기 빠르게 접근하는데.
골리앗 가동.
건설로봇
예, 꽤나 기분이 나쁜 모양이야.
알겠.
연구 완료. 연구를 마쳤습니다.
작전사령 가동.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계속하라 작전사령.
왕복선들이 파괴됐습니다.
깔끔하지, 아주.
스캔이 끝났습니다. 우리 과학계는 사령관님께 정말 큰 빚을 졌습니다.
그래, 부탁받은 대로 해냈다. 공격이 감지된다. 준비해라.
통신 개시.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에이, 깜짝이야.
골리앗 가도. 골리앗 가도.
시키면 해야죠. 네.
지원 바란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지점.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골리앗 가도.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활성화된 차원호 쪽으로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저걸 없애려면 어서 움직여야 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원 바란다. 통신 개시. 골리앗 가도.
안 좋은 일인가요?
골리앗 가도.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이, 깜짝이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슨 일이죠? 네네.
부속 건물이 가동을 시작.
골리앗 가도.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왕복선을 모두 처리했습니다.
흥, 가긴 어딜 가려고.
적이 우리 기지에 공격 병력을 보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골리앗 가도.
연구선이 준비를 마쳤습니다. 저 성소로 연구팀을 보냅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지금 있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후끈하네요, 대장.
부속 건물 완성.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지원 바란다.
자, 간.
뭔 일 있어요?
시스템 작.
동맹이 공격받.
차원호 두 개가 활성화된 것 같습니다. 다수의 왕복선 편대가 그리로 이동 중입니다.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더 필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끝내주는 적들이 우릴 노리고 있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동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탐사 준비 완료.
왕복선 편대가 격추됐습니다.
잡았어. 아주 좋아.
골리앗 가도.
예, 대장님.
업그레이드 완료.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스캔 완료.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이 아니었다면 저 친구들 모두 죽었을 겁니다.
그래, 그렇게 하는 거야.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탐사
골리앗 가도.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에이, 깜짝이야.
그러려면 보급고가 더 있어야 합니다.
또 다른 왕복선 편대가 차원호로 향하고 있습니다.
군단에게서 달아나려 하면 어떻게 되는지 보여주거라.
그렇게 하죠. 예, 예.
탐사 준비 완료.
라자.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신 중입니다, 본부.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쁜 녀석들 우리 기지 쪽으로 오고 있어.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화면 잡혔. 이건 난처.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왕복선이 제거됐습니다, 사령관님.
예상대로군.
우리 연구선이 준비됐습니다. 지금 출발합니다.
시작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탐색 완료.
수신 중.
골리앗 가도. 골리앗 가도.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충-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알겠다. 확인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차원로가 또 하나 가동되었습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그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그래, 이대로 빨리 움직이고 있지. 좋아, 가서 날려버리자.
왕복선들이 모두 파괴된 걸 스캔으로 확인했습니다.
도망칠 수 있을 것 같아? 하!
화면 잡혔습니다.
왜, 왜, 진정하시고.
골리앗 가도. 골리앗 가도. 골리앗 가도.
뭔 일 있어요?
지금 있는 광물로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한다. 자비를 보이지 마라.
깜짝이야.
지원 바란다. 골리앗. 지원 바란다.
동맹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골리앗 가도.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원 바란다. 확인했다.
동맹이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지원 바란다.
필요한 데이터를 수집했습니다. 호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목표는 무사할 것이다.
확인했다. 본부. 무선 교신기 가동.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골리앗 가동. 무선 교신기 가동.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탐색 완료. 대상 수신 전사 중.
명령을 주십시오.
골리앗 가동. 확인 완료.
탐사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왕복선들이 차원로 세 곳을 향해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아군 병력을 나누어 왕복선을 모두 저지해야 합니다.
목표 지점.
함께 잘 싸웠다.